성경 목록과 같이 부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하나, 둘, 셋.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신명, 잠언, 전도서, 아사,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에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구원에 이르는 믿음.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에헤, 불 하나 켜주세요. 다 끄는 거 아니에요? 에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으신 건 참 천하신 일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을 이천 년 전 여리고 성문 앞으로 모시고 갈 양편사입니다. 이름하여 하늘 소리를 전하는 사람이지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하라고 큰 박수 한번 부탁.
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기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한 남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불쌍하다. 아, 가엾다 바디매오. 이 세상은 어찌하여 이렇게도 야박하단 말인가. 하늘은 무심하시지 약한 자의 눈물을 정녕 모른다는 말인가. 여러분, 혹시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다면 그것은 우리가 같은 시대에 눈물 속에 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의 주인공, 세상 빛 한 줄기 보지 못하는 비운의 사나이, 절망에서 소망으로 인생이 바뀐 사나이, 그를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필름 돌아갑니다. 막 올라갑니다. 여러분, 두 눈을 크게 뜨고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이야기가 시작하는구나. 여러분, 보십시오. 저 먼 길가 찬바람 스미는 돌길 위에 허름한 옷을 입고 의지할 곳 없는 저 남자 바디매오. 그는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삶의 희망마저 잃은 채 여리고성 아귀 길거리에 주저앉아 하루하루를 살아냅니다. 그는 오늘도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가 들릴 때마다 외칩니다. 한 푼만 줍쇼. 나를 불쌍하게 여겨주십시오. 어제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한 푼만 줍쇼. 어, 쉬고 쉬고 돌아간다. 절 쉬고 쉬고 돌아간다. 아, 창궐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궁더락딱 구역구역 궁더락딱 구역. 한 푼만 줍쇼.
오, 가련한 이 한 남자의 인생을 누가 구원해 줄 것인가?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어디서 매주 띄우는 냄새가, 아, 코를 뻥뻥 뚫으는데 어디 옆으로 지나갈까? 어이구, 이게 뭐야? 어우, 이 똥냄새. 어우, 이 남자 도대체 목욕을 언제 한 거야?
어머 어머, 더러워서 정말 못 봐주겠네. 정말 더러워 죽겠네 진짜. 맹인 거지 거렁뱅이 저리 비켜요. 오늘은 다른 데 가서 그걸 해요. 아, 이곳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다고요. 방해가 되니까 저리 비켜요.
아, 세상은 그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그 남자의 애타는 절규에 관심이 없습니다. 불쌍하다 바디매오, 가련하다 바디매오. 어? <laughs> 어, 여러분, 여러분, 옆마을에 예수님께서 오셨대요. 아유, 우리 마을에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아, 어떻게 생겼는지 정말 예수님은 보고 싶어요. 예수님은 불쌍한 사람들의 친구라 그죠? 예수님은 어, 저같이 예쁜 여자를 좋아하실까요? 아, 꽃장다를 예쁘게 하고 루즈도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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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고 어, 예수님 만나러 갈 거예요.
아, 그때였어요. 어, 뭐, 뭐, 뭐라고? 내가 분명히 들었는데 여기에 예, 예수님이 오신다고. 어, 나도 그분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 그분은 오천 명을 먹이셨다지. 아, 그리고 병자를 고쳤다는 소리도 내가 똑똑히 들었어. 그뿐인가, 귀신 들린 사람도 고쳤다지. 어쩌면, 어쩌면 나도 그분을 만나면 나도 그분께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 어, 그런데 어떡하지? 나는 눈이 보이지 않는단 말이지. 두 눈이 안 보인다고. 어, 어떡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 멀리 수많은 인파들이 몰려오고 그 속에 예수라는 이름이 들려옵니다. 바디매오의 가슴은 쿵따스 쿵따스 바운스 바운스 뛰기 시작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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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예수님이 여기에 오신다는데 예수님이 어디 계시지? 아, 예수님이야? 예수님 어디? 예수님 어디? 어, 예수님이 어기를 돌고 계시네. 어디 계신 걸까? 어디 계신 걸까?
비켜요, 비켜. 예수님이 오신다는데 저리 비켜요.
여러분,
이제 이 남자의 간절한 외침, 그러나 아무도 이 남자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외침에
그의 눈물 나는 소망의 하늘을 울리고 역사를 바꾸려 합니다. 그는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나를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다윗의 자손이여.
아유, 시끄러워. 아까 똥냄새 나는 그 남자네. 아유, 코를 막고 얘기하지. 아이, 조용히 좀 해요. 당신이 여기 있으면 오시던 예수님도 안 오겠어요.
어머, 시끄러워 죽겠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화내실 거예요. 좀 조용히 해요.
그러나 바디매오는 더 큰 목소리로 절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부르기 시작하는데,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의 친구가 되지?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누가 예수님 나의 구원이 되지. 아, 누가 나의 친구가 되나. 내가 만약 친구가 필요하고 눈을 뜨고 싶은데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 여기 좀 봐주세요. 제발 제발 여기 좀.
다윗의 자손이여. 여보게, 안심하게. 예수님께서 자네를 부르시네. 네? 예수님께서 저를 부르신다고요?
저 멀리서 예수님께서 천천히 걸어오고 계십니다. 아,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천천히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바디매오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부르셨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를 들은 바디매오는 용기를 내어 예수님께 말하였습니다.
선생님이요, 보기를 원합니다. 선생님이요, 보기를 원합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바디매오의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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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졌습니다.
오, 빛이다. 오, 빛이다. 오, 눈이 부시다. 내가 사람들을 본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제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제 삶을 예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바디매오처럼 주님을 부르고 있습니까? 세상은 조용히 하라 할지라도 믿음은 더욱 크게 외쳐야
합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의 눈이 어둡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그날 이후로 바디매오는 정말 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살아도 주님의 것, 죽어도 주님의 것. 나의 영원한 주님을 찬양합니다.
눈을 뜬 순간 그것은 기적이었지만 진짜 기적은 바로 마음의 눈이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 인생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단순히 눈에 보이는 문제뿐만 아니라 인생의 방향과 본질을 여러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불 꺼주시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만 사랑하고 따르게 하소서. 주님의 영광의 도구 되게 하소서.
나의 어두움을 고치시고 소망 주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큰 소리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